이제 시작이야.
안녕. 응.
안녕. 저희가 오늘은 이 빨개 벗은 유아를 직접, 아니, 머리 깎아볼 거예요.
유아 안녕해봐.
<laughs>
<laughs> 유아 안녕 해봐. 안녕 안녕.
이 귀여워.
아빠.
엄마, 엄마. 왜 때리지 마세요? 아,
아, 유아, 와, 유아야.
이 빨개, 이 빨개 벗은 유아를 한번 머리 깎아보겠습니다.
네, 그럽시다.
빨개 먹었네.
빨개 뭐 어떡해.
잠깐만 있네.
있네.
스타트. 그냥 눌러놔. 어.
아, 잘 기다려야 돼요.
보자. <laughs> 엄마 인사했나?
응.
빨, 안녕, 안녕, 안녕.
귀여워.
오늘은 이, 이거랑,
유원아, 유원이 폰 잠깐 써도 되나?
아, 다,
이게 집중 좀 시켜야 돼.
이거 벗어달라고. 벗어, 벗어, 어,
벗어나려고 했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하고.
괜찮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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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맹이로 너의 머리를 잘라버리겠다. 잘 돼, 잘 될라나?
가보자.
아빠 잡아, 잡아. 아니야, 유원아.
어, 그래 잡으면 안 돼.
아빠만 하면 돼.
여기 잡아야 돼.
짱구 엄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까 유원아, 어? 짱구 엄마처럼. 그지? 고개 좀 숙여.
어. 에. 구경하는 거 재밌어. 아니, 짱구 아빠인데? 짱구 아빠는 머리를 다 깎아버렸어. 짱구 엄마보다 완전 다 깎아버렸어. 짜짜짜! <laughs> 간지러워도 참아야 돼요, 유아씨.
네, 유아씨, 조금만 참으세요.
깜빡이는 귀여워.
아, 귀여워. 우리 잘 찾, 우리 잘 찾는 유아가.
대장, 진짜 잘 참아야 돼.
다음 유언이 알겠지?
잘 안 깎여.
어, 그래, 어, 다들 가.
어, 빨리 앞에 좀.
아빠 저거 다들 가.
아, 맞아.
재상공론도 만들어야 돼. 다들, 다 됐다. 다 됐다.
시간 설정 안 되나?
뿌이! 아, 귀여워! 완성! 짜잔!
짜란, 백중쟁이.
짜잔! 유나, 유아야. 하나, 둘, 셋, 뿌이! 해야지, 뿌이.
뿌이.
하나, 둘, 셋, 뿌이!
주먹 펀치. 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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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지.
됐어 됐어.
엄마.
응, 꺼져. 끝!
꺼.
어! 미안해, 미안해.